계속 미뤄지고 있어요. 현재 이천사십 년, 오십 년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GTX 에이비씨의 운명, 좀 헛꿈을 꾸고 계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이 문제는 벌어질 것이다라는 말씀을 늘 강조해왔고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계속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지역은 조금 더 신중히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GTX-A 노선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완공 예정이었지만은 공사비 등의 문제로 이천삼십 년까지 미뤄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데 이 GTX-A 노선의 미래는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예, 제가 삼십 년까지 늘 말씀드리고 있죠. 계속 이십팔 년 얘기하고 있는데 이십오 년 얘기하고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GTX 에이비씨 생각하실 때 그 기사나 언론 기사나 정치인들이나 말하는 거는 안 믿으시는 게, 그러니까 물론 믿어도 좋은데 그거를 믿고 언제까지 완성될 거니까 집 사야지 이런 건 하지 마시라.
네네.
내 직장이 현재 여기고 집이 여기니까 되겠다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건 되면 되는 거더라 생각하시면 속이 편하실 겁니다. 음. 그리고 A는 결국 지금 북부 구간은 성공이에요. 잘 만들었어요.
어.
근데 남부 구간, 수서부터 남쪽 구간은 의미가 별로 없다라는 거. 계속 강조했던 건데 A 만들어지기 전부터 현실화된 거고, 아까 수해 올 여름 물난리 때 고향이 고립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날 제가 어디 녹화가 있었는데 서울에 왔어야 됐습니다. 삼 호선 타려고 그랬는데 화정역이라는 데 물이 잠겨버리면서 끊겨버린 거예요. 삼 호선이.
어.
그래서 GTX로 갔죠. 역시나 잘 문제없이. 어, 근데 약간 놀랐던 게 물 새고 있더라고요.
어.
킨텍스역인데 아, 벌써 일어나?
아.
요즘에 제가 유심히 보는 게 GTX A가 결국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니거든요. 사람들이. 에스컬레이터는 힘들어서. 음. 근데 에스컬레이터가 고장난 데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결국은 없는 돈으로 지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거고, 현재로서는 문제가 없는데 몇 년 지나면 이것도 좀 그렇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하지만 현재로서는 GTX A 북쪽 구간은 성공적으로 기대했던 효과를 발휘하고 있고 몇 년 내로 창릉역이 만들어질 겁니다. 신도시와 함께. 그러면 상당히 효과를 발휘할 거다. 남쪽 구간은 안타깝지만 답이 없다. 그냥 이거는 뭐 그래서 원래 워낙에 교통이 딴 게 많다 보니까 이건 뭐 그냥 그런 것이다.
음. 아.
그래서 아마 영동대로 지하 복합 개발하고 이제 연결되더라도 서울역부터 수서역까지 되더라도 아마 현재 철도 쪽의 예측은 아마 분리운행할 거다.
음.
마치 수도권 전철 사 호선이 사당까지 가는 게 있고 오이도까지 가는 게 있고 저 불암산 입구 가는 게 있고 진접 가는 게 있는 것처럼 분리운행할 거고, 그래서 북쪽 구간의 효율성을 빠른 속도 육 분 간격을 지켜가면서 운행할 거기 때문에 분리해서 보시라. 하지만 아직까지 A가 완성된 뒤에 뭐 부동산 가치 상승은 좀 기대할 여진, 여지 있다고 봅니다. 음. 집주인분들이 생각하시는 만큼의 뭐 파급적인 건 없겠지만 소소하게는 아직 좀 볼, 볼 게 있다. 근데 남쪽은 아니다. 음. 남쪽은 그냥 확장 강남이라서 뜨는 거지 GTX 덕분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B하고 C인데 B는 이제 착공 얘기가 슬 나와요. 이제 착공 시긴 했는데 착공은 안 하고, 안 하고 있었거든요. 이거는 B는 한 삼십오 년쯤이면 뭔가 좀 윤곽이 보이려나 싶고 C는 한 사십 년쯤이면 다니려나요?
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되긴 할 거예요. C까지는.
네.
왜냐면 이게 전부 다 A 북쪽 구간이 좋은 게 새로 깔아서 그런 건데 전부 새로 까는 게 아니라 일부 구간은 기존 철도를 공용할 거기 때문이에요. GTX A 운영사 홈페이지를 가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GTX A 운영이죠. 음. 얼마 전에 공지사항을 보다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강조가 되어 있길래 여기 있습니다. 음. 수서 동탄 구간 열차 이용 관련 안내. 음. 보시면 현재 GTX A 수서 동탄 구간은 에스알티와 동일 선로를 공동으로 사용하고 있다.
어.
이게 중요합니다.
어.
이게 공용한다는 뜻이에요.
네.
그리고 선로 우선권이 에스알티에 있다.
음.
에스알티가 만약에 그러니까 두 개가 같이 있을 때 먼저가 되면 에스알티 먼저 가는 거예요. 음. 지티엑스는 뒤에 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가 내리거나 여름마다 한 번씩 에스알티 좀 늦거든요.
음.
왜냐하면 오송쯤에서 막, 많이 막혀요. 많이 막히면 뭐 올 여름에도 한 백이십 분, 백팔십 분 막히기도 했었어요.
아, 그래요?
물난리가 중간에 대전쯤에 많이 나거든요.
아, 어.
충청남도 남북도에서.
네네.
그러면은 지티엑스는 한없이 밀리는 거예요. 에스알티에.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근데 이게 GTX A의 한계고 비씨도 일부 구간은 일반 철로랑 같이 쓸 거기 때문에 이 문제는 벌어질 것이다라는 말씀을 늘 강조해왔고 이, 이것도 이 얘기를 하는 것이고 아마 GTX 비씨의 운명도 이럴 것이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용하시는 지티엑스가 음. 새로 깐 신선이냐 아니면 기존 철로를 같이 쓰는 공용 구간이냐를 따라서 아마 속도가 여름이나 겨울 이럴 때 혹서 혹한기 때 많이 좌우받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GTX 영향 구간에 있으시면 출퇴근하실 때 주목하시고 그걸 주의하시고 언제나 대체 수단을 확보해 두신 상태에서 움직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GTX 에이비씨의 운명. 여기까지는 어쨌든 C까지는 완성될 것 같다. 사십 년쯤 되면. 자, 제가 앞으로 이 얘기를 한 십몇 년 더 할 것 같은데 <laughs> D부터는 D, G, E, F, G. 제가 요즘에 이런 예상 노선들 정치인들이 막 던지는 이런 예상 지역 갈 때마다 들어요. 김 박사님 방송 보면은 C까지는 될 것 같은데 저희 지역에 올 거로 예상되는 뭐 G는 안 될 것을 보시는데 어떻게, 어떻게 그런 말씀하시면 어떡하냐.
음.
정치인은 꿈을 줘야 되는데 뭐 꿈은 이루어질 수도 있죠.
아.
하지만 저 이럴 때마다 말씀드리는 게 새만금인 거죠.
음.
여기 미래도시가 만들어진다고 했는데 계속 미뤄지고 있어요. 현재 이천사십 년, 오십 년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중간에 섬이 있거든요.
네.
여기가 원래 목표대로면 지난해까지 인구 몇몇 명이 살고 있어야 돼요.
아.
한국이 더 이상 그렇게 대규모로 인구 폭발적으로 증가하거나 획기적으로 교통망이 좋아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 선진국은 원래 그런 거예요.
음.
여전히 선진국을 믿으면서도 세계관은 개발도상국 시대의 세계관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다들 이제 약간 세게 말하면 좀 헛꿈을 꾸고 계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디이에프지는 좀 대단히 신중히 보시라. 그래서 디이에프지를 누가 우리 동네 국회의원이 말했으니까 될 거다라는 식으로 너무 믿지 마시고 신중히 보시란 말씀은 드리고 싶네요. 그나마 D는 좀 낫고, 다만 D가 강남을 통과해서 경기 동부까지 올 거라는 말씀을 조금 걸러 들으시고, 이에프지 천안이나 뭐 춘천 얘기입니다.
음.
이런 지역은 조금 더 신중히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그동안 세종시로 행정수도 이전에 대한 의지를 다져왔는데 회의적으로 보는 시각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박사님께서 어떻게 보시나요?
예, 우선 전제를 말씀드리면 저는 행정수도 세종을 완성시켜야 하는 입장입니다. 음. 저는 현재 남북한 통일을 믿지 않는 사람이고 안 될 거로 보고, 그렇게 봤을 때 국토의 중심에 수도가 있는 게 맞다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세종이 완성되면 좋은데 현실적으로는 남북 통일이 되거나 화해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사람도 많고 될 거라 믿는 사람도 많죠. 당장 우리 초두에 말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또 수많은 또 건설주가 움직일 거라는 거죠. 그리고 해수부 문제도 있고 저 헌법, 헌법소원 들어갔죠.
아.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때 그 정치적으로는 대척점에 있, 있다고 보이는 조갑제 기자, 월간조선 편집장이었던 기자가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음.
한번 만났었어요, 사석에서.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그 당시 후보죠. 발언 안 했지만 조갑제 기자가 말을 한 게 있어요. 그때 이제 이 후보의 발언은 뭐였냐면, 지금 워낙에 계엄 등을 통해서 국가가 혼란스러운 상황이라 최대한 혼란을 일으키고 싶지 않다. 최대한 통합을 하고 싶다는, 아니, 좋은 말씀하셨어요.
음.
그런데 이 세종 이전은 혼란을 일으킬 수 있는 대상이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아.
물론 조갑제 기자의 발언이기 때문에 걸러 들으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정치적 문제가 아니라 한번 발, 말이 한번 옮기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옮기는 거니까. 네.
하지만 저는 그 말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가.
음.
지금 삼십 년, 삼십이 년 얘기하고 있거든요. 국회의사당 이전이나 이런 문제들. 다음 정권이에요. 뭐 전 더 이상의 말이 필요한가 생각합니다.
음.
제가 대, 대선 때에도 세종 갔다 와서 그때도 난리였잖아요. 정치 테마주 세종 아파트. 그 되고 나니까 또 떨어지고 해수 봉경하면서 또 다시 국정과제로 또 한다니까 또 오르고.
아. 음.
이게 뭐냐는 겁니다. 세종의 실체는 뭐냐면 다들 복권 사듯이 집은 사놔요. 근데 본인은 안 살아요. 그래서 전세값이 싸요.
아.
그러다 보니까 대전과 청주의 젊은 사람들이나 신혼부부들이 세종에 많이 삽니다.
아.
이게 냉정한 현실이다.
음.
세종은 저는 아마도 삼십 년대 되기 전까지는 그때까지 삼십 년대를 향한 영원한 정치 테마주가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합니다. 내년에 지방선거, 그 다음에 총선 이 년 뒤에, 그 다음에 대선 있잖아요. 이 년마다 이제 들쑥날쑥할 테마주로 보시는 게 편할 것이다.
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내가 세종이나 제가 말씀드리는 대세청 지역, 중부권에 연고가 있거나 그쪽에 일이 있거나 하면은 구입을 염두에 두시고, 그러면 사실은 서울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실수하면은 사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외지 투자자로서 세종을 들어가는 건 저는 좀 좋지 않다고 봅니다. 냉정하게 전 뭐 부동산 투자를 안 합니다만 답사가고 도시문헌학자로서 제가 대전, 세종, 청주에 아파트를 산다면은, 신축을 산다면 저는 오히려 청주를 삽니다. 세종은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세종은 물론 좋아하고 지인도 많고 합니다만 너무 위험 부담이 큰 겁니다.
아.
저는 주식을 안 합니다만 지금 며칠 전에 그 알래스카 회담 푸틴하고 트럼프 대통령 그때 제 지인들한테 말한 게 나 같으면 지금 방산주 산다 말씀드린 것, 말했던 것처럼 저 같으면 지금 청주 사는 거죠.
음, 음. 네네. 아.
그러니까 그때 방산주 팔고 건설주 사는 사람들처럼 그 마찬가지 사람들이 전 지금 세종 사는 사람들이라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외지 투자가로서 실수요로서는 세종은 좋은 위치이긴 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이 내집 마련 관련해서 질문 드리고 싶은데 무주택자가 신도시를 선택할 때 꼭 피해야 될 지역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게 어딜까요?
그러니까 이거 꼭 이건 사실 작가님의 좀 이제 제 거에 대한 해석이시긴 한데 무주택자랄까?
네. 음.
저는 이제 신도시의 문제라고 봐요. 무주택, 음. 무주택자와 신도시가 결합되지는 않는다고 보고 신도시를 볼 때 결국은 그 집안의 가족, 나 일 인이면 나 혼자 또는 가족이 있으면은 가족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를 보고 동선 파악을 하고 들어가야 된다.
음.
무조건 오를 것이다. 그건 모두 자가용을 운영, 타고 다닌다라는 전제를 버리셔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 집안에, 집에서 출퇴근을 하면서 돈을 벌어오는 사람의 동선을 보셔서 이 사람이 자동, 자동차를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면은 고속도로가 잘 깔려있나를 봐야 되는 거고, 또는 뭐 GTX든 뭐든 교통망이 잘 갖춰 있나를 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집안에 이제 노인이 계시거나 자녀가 통학을 하는 사람일 때는 버스 같은 게 잘 갖춰 있나를 봐야 됩니다.
음.
음. 특히 삼 기 신도시도 그렇지만 아직 이 기도 좀 그런데 대중교통이 나쁜 곳들은 그 돈 벌어오시는 분이, 그러니까 이제 돈, 다른, 다른 표현이 없네요. 돈 벌어오시는 분이 출퇴근하면 된다가 아니라 가족들이 불행해져요. 너무 고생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에게는 신도시를 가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신도시는 신도시인데 올드 신도시, 구신도시를 가시는 게 낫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혼자 있는 사람이라면 나만 다니면 되니까 그런 사람은 삼 기 신도시 같은 데 들어가셔가지고 초기부터 집가 상승을 보시는 게 좋, 기회를 노릴 수 있는 거다. 하지만 가족이 많으면 많을수록 웬만하면 삼 기는 피하시고 이 기도 걸러 들어가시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교통이 너무 안 좋아요.
아.
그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아마 이걸 이렇게 이해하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 채널 뭐 항상 나오실 때마다 고정적으로 드린 질문인데 이게 점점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서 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일억 정도 뭐 있는 무주택자가 내 집 마련에 나선다면 어느 지역을 주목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늘 이제 이 질문 나올 때마다 좀 당혹스러운데, 집이라는 게 무엇이냐의 문제인 거죠.
네.
만약에 경기도, 그러니까 직장이 어디냐 중요한 건데,
음.
서울 경기권, 서울이나 서울 주변의 경기권에 빌라를 구입하는 게 가능하고, 이 정도 금액이면 정말 외곽에, 또는 음성, 진천, 안성 정도 가시면은 소형 아파트를 구입을 할 수도 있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은 거고, 또는 동남권, 이제 포항부터 대략 여순광 가시면은 그 핵심 도시, 공업 지역들의 외곽 지역에 가면은 그래서 군, 군이 붙어 있는 데들이 있거든요. 뭐 울주군이라든지 음. 이런 군들, 또는 뭐 함양이라든지, 이게 뭐 다른 지역 분들은 낯서시겠지만 그 지역 분들에게 친숙한 지명들일 겁니다. 그런 지역들에 가면 일억까지 살 수 있는 집, 아파트든 빌라든 단독이든 꽤 있기 때문에 그런 데를 구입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만, 그렇게 살 것이냐, 그렇게 구입할 것이냐, 또는 세를 들어가서 핵심 지역에 살 것이냐는 건 정말 본인의 생활 트렌드의 문제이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리기가 참 어려운 문제다. 전 그래서 이제 몇 년 됐으니까 이제 출연한 지도 한번 질문을 바꿔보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laughs> 네. 음.
<laughs> 좀 늘 당혹스러워요.
음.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 나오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예. 예, 이제 현재 녹화 시점, 이 방송이 아마 뭐 일주일, 이주일 내로 나가겠죠. 아마 팔월 말 구월 초에 나갈 텐데요. 제가 여름마다 드리는 말씀은 한 가지입니다. 음. 태풍은 이제 옵니다.
음.
태풍은 팔월 말 구월 초쯤 많이 와요. 그리고 집중호우도 이때 많이 내리기 때문에 계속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음. 그 요즘은 기상청은 기상 예보가 아니라 기상 중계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팔월 서울 서북, 서울 경기 서북부 집중호우 때 기상 중계를 봐가면서 GTX 택한 건데, 안전하게 다니십시오. 늘 다니던 데를 다니던 라인이니까 문제 없겠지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나 가장 안전한 라인, 그리고 웬만하면 교통망이나 내가 도보를 다닐 때 저지대가 아닌 고지대 쪽으로 동선을 바꿔서 다닌다는 것을 생각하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마 다음에 저 찾아뵐 때쯤엔 아마 추운 겨울이 올 테니까 추운 겨울은 또 다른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아직 구월까지는 에어컨 열심히 트세요. 이제 에어컨은 필수입니다.
어.
어제자 가디언지에서 나온 얘기인데, 영국에 유럽이 에어컨 아끼는 문화 때문에 아마 문명 충돌을, 문명 위기를 겪을 수도 있다는 말이 나왔어요.
음. 어.
에어컨은 필수입니다. 이제 내가 젊으니까 견딜 수 있다 하다가 열사병 걸려요. 그러면 내 생활 전체 망가지는 거기 때문에 아끼지 말고 트십시오.
음.
그래서 내 건강을 유지하시면서 건강하게 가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때 다시 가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또 말씀하셨지만은 이 구조적인 뭐 기후 변화라든지 확 항상 큰 그림 관점에서 이 부동산 시장을 잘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이 박사님 말씀 잘 들어보시고 이 부동산 뭐 투자라든지 내집 마련이라든지 큰 계획을 세우셨으면 좋겠고, 추가적으로 어 요번에 내신 책도 한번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강남.
네, 강남이라는 책입니다. 바로. 네, 지금까지 김시덕 박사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또 뵙겠습니다.